오토봇노트, 오늘은 내일 핫 유망주 피드백을 하는 시간입니다. 자, 오토봇노트 시스템에 탑재되어 있는 내일 핫 유망주를 살펴보는 시간인데, 내일 핫 유망주는 내일부터 최소한 단기 이상 내가 이 종목을 매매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가장 높은 종목을 매일 한 종목씩 뽑아주는 시스템이거든요. 자, 나스미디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미디어가 3월 24일 날 종목이 발굴이 되어서, 발굴 이유가 꾸준한 실적이 잘 나오고 있다, 자산가치 성장성도 있다, 자산가치 부과 가능성도 있다라고 해서 이제 재무적인 측면에서 분석이 되고 종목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으로 본다면 악성 매물, 항상 악성 매물이 중요해요. 악성 매물이 38,000원대인데 이 가격을 넘어가면서 조금 부담 없는 차트상 자리이다 라고 해서 종목이 나왔습니다. 자, 3월 24일자 나스미디어를 보시면, 자, 언젠가요? 여기네요. 3월 24일자 보통 종가 매수 신호가 나왔었고요. 39,200원입니다. 39,200원 정도에서, 자, 현재 57,800원 정도거든요. 야, 그러면 몇 퍼센트입니까? 37,000원 정도에서 58,000원, 2만원, 거의 한 60%? 그죠? 단기간 동안 60% 정도 상승했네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1억을 투자하셨으면 지금 한 3개월 정도? 3개월 정도 내외에서 한 6천만 원을 버신 거예요. 그죠? 자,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요. 자, 나스미디어가 이렇게 많이 수익이 나고 있는데, 자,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수익을 더 많이 극대화할 수도 있고 여기서 수익이 약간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자, 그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냐면, 현재 주가가 이 정도면, 잠시만요. 이 정도면 나스미디어는 53,000원 정도 가격을 깨면 안 됩니다. 53,000원 정도 가격하고 5만원대 가격, 두 가지 가격만 지키면 되거든요. 53,000원하고 5만원대, 이 두 가지 가격만 깨지 않는다면 나스미디어는 최소한 6만원 이상 가져갈 수 있다. 알겠습니까? 뭐든지 주식은 기준을 잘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가격을 잘 지키시면서 수익을 더 극대화하시거나 아니면 최대한 수익 확보하는 쪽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나스미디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